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좌표 평면 위의 점의 좌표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표 평면이 무엇인지 알아야 해요. 좌표 평면이 무엇이냐면 면이죠. 면이 아니고. 자, 가로에 있는 선을 X라고 하고요. 세로에 있는 선을 Y라고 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그럴 때는 계속 길어진다는 거예요. 위아래로 계속 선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에 있는 축을 X축, 세로에 있는 축을 Y축이라고 하고, 만나는 점을 X축과 Y축이 만나는 점을 원점이라고 하는데, 이건 다 순서쌍을 할 때 알게 될 거예요. 0,0이라고 해요. 원점. 그리고 가로에 있는 선, 그리고 세로에 있는 선을 좌표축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여러분들은 가로가 X, 세로가 Y, 그리고 X, Y가 만나는 점, 가운데서 만나는 점을, 축이 만나는 점을 뭐 원점, 이 정도까지만 알아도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순서쌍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 돼요. 순서쌍은 X, Y로 나타내요. 우리가 가로가 X라고 했잖아요. 가로, 세로인데 중요한 건 이 순서쌍은 하나의 점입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처음 배우는 학생들은 자꾸 이 순서쌍은 점을 두 개를 찍어요. 점이 하나입니다. 순서쌍은 점이 하나다 라는 걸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직접 순서쌍을 좌표평면 위에 점을 찍어 볼게요. 지금 점의 좌표라고 했잖아요. 점을 찍어 보는 게 바로 점의 좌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선 여기 이제 좌표평면 먼저 그려놓고요. 1, 2, 3, 1, 2, 3, 1, 2, 3. 요거는 수직선하고 같죠? 수직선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로축에도 수직선이 계속 있고 세로축에도 수직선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잘 이해가 될 것 같군요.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양수고요. 왼쪽으로 갈수록 음수입니다. 밑으로 가면 음수고요. 위로 가면 양수예요. 1, 2, 3. 정확하게 하지 않더라도 간격은 어느 정도는 좀 일정하게 맞아야지 나중에 그 좌표를 찍거나 연결할 때 모양이 이상하지 않을 거예요. 우선 알아볼 좌표는 2,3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3. 그러면 2,3이라고 하면은 x, y라고 했잖아요. 순서상은 x, y. 그러면 x가 2라는 뜻이고 y가 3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x는 2고 y는 3이죠. 점을 찍을 때 나중에는 뭐 익숙해지면은 간단하겠지만 처음 점을 찍을 때는 이렇게 점선을 이용해서 점을 찍어주면 헷갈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2,3이라는 거죠. 학생들 중에 처음 이제 좌표평면의 점을 찍을 때 잘못된 예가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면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이렇게 있고 1, 2, 3인데 근데 방금 2,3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x가 2고 y가 3이면 2,3 이렇게 점을 찍는 학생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아까 얘기했듯이 순서상은 하나의 점입니다. 하나의 점. 그렇기 때문에 점은 가운데 이렇게 만나는 한 군데에다 찍어주셔야 되지 두 군데 찍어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방금 했던 내용을 토대로 점 한 4개 정도만 찍어볼게요. 같이요. 자, 잘 보일 수 있도록 좌표평면을 좀 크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오른쪽으로 갈수록 1, 2, 3. 양수로 커지는 거고요. 왼쪽으로 갈수록 마이너스니까 작아지는 거겠죠. 자, 마찬가지로 밑으로 갈수록 수는 작아집니다. 위로 갈수록 수는 커집니다. 1, 2, 3. 자, 그러면은 A라는 점 마이너스 1,2, 그리고 B라는 점 1, 마이너스 2, 그리고 C라는 점 2, 마이너스 1, 그리고 D라고 하는 점 3, 3. 요 네 개 한번 점을 찍어 볼게요. 여러분이 보기엔 좀 곡선일 것 같지만 곡선이면 안 됩니다. 좌표면선 다 직선이어야 돼요. 자, A점 마이너스 1,2, 지금 x, y니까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2, y가 2다 라고 하면은 요 가운데 만나죠. 얘가 바로 A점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순서상은 점 하나예요. 자, B라는 점은 1,2, A 지금 x, y니까 x가 1이고 y가 마이너스 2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B가 되는 거예요.
처음 헷갈리는 친구들은 꼭 이렇게 점선을 찍어서 해보세요. 그러면은 좀 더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자, C라는 점은 2,1, x가 2고 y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C가 되는 거고요. D라는 점은 3,3, x가 3, y가 3. 그래서 x가 3, y가 3. 그래서 점이 이렇게 찍히겠죠. 그래서 주어진 네 점을 좌표 평면 위에 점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순서쌍이 주어지게 되면 X축과 Y축의 점선을 연결해서 만나는 점에 점을 찍으시면 아마 헷갈리지 않는다 라는 거였고요. 여러분들도 공책이나 빈 종이에다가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